안녕하세요, 이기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롤체 사 점 오 부활 야수의 축제 칠십일 위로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해볼 것은요, 동물특공대입니다. 자, 초반에 삼 렙 마법이냐 물리냐 또.
이게 바로 진정한 동물 특공대라고.
자, 동물특공대는 삼 렙, 오 렙, 칠 렙 보너스 파워를 주는데요. 물리냐 마법이냐, 마법이냐 물리냐 절멸자냐 개토건이냐, 게틀링 토끼건 그걸로 갔습니다. 사 렙일 때 쉬바나 넣어줍니다. 자, 오 렙에서 라스트 넣어주고 선봉대까지 쏴줍니다. 육 렙에서 베인 유미 받아주면 오 동물특공대 됩니다. 라스트 다시 빼고 칠 렙에서 다시 라스트 넣어주고. 자, 여기서 꿀팁은 육 렙 칠 렙에서 진 하나 찾아줍니다. 찾아준 다음에 대기석에 보관합니다. 칠 레벨에 라스트 빼고 자르반 넣어줄게요. 자, 사일러스 선봉대 베인 학살자 시너지 같이 받습니다. 칠 렙에서 reroll 돌리다가 레오나랑 자야 나오면은 넣어주면 좋겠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구 렙 가는 걸 좋아해서 팔 렙 건너뛰고 구 렙을 갑니다. 구 렙 가서 레오나 자야 찾아주고 레넥톤까지 찾아줍니다. 진은 대기열에 놨다가 사격수라서 자야 들어오고 들어옵니다. 오로라 넣고 세라핀 바꿔주고 하면은 끝. 자, 레넥톤 뒤에 레넥톤 체력을 올려줍니다. 레오나나 일라오이 배치해주세요. 자, 아이템은요, 에이피템은 세라핀 줬다가 오로라한테 넘겨줍니다. 세라핀은 대기석에 빼놓겠습니다. 베인이나 진한테 에이디템 넣어줬다가 자야로 넘어갑니다. 방템은 일라오이나 사일러스 줬다가 최종적으로 레오나한테 주고, 자, 사일러스랑 라스트 있었죠? 쓰다가 레넥톤 넘겨줍니다. 자, 구 렙 기준입니다. 칠 동물특공대 캡처해주세요. 자, 여기서 십 동물특공대 가고 싶다. 구 렙에서 십 레벨 가줍니다. 아까 세라핀 하나 있었죠? 버리지 말고 보관해두세요. 세라핀 올린 다음에 상징이 두 개 있어야 됩니다. 진이랑 레넥톤에게 상징을 넣어줍니다. 방끝을 빼든 스테락을 빼든 둘 중에 하나 뺄게요. 십 동물특공대 완성입니다. 캡처해주세요. 영상 한번 보고 가실게요. 뭐야? 바이맵이었는데, 아, 모르 아이템 두 개 줍니다. 사일러스, 세라핀도 샀어야 되는데.
속이 다 시원하네.
돈벼락이냐. 일단 돌려볼게요. 돈벼락 빼고 돈벼락 합시다.
집니다. 범죄 조직이냐 동특이냐. 동특 먼저 나왔으니까 동특으로 갈게요. 마법이냐 물리냐. 또 마법 일단. 범죄 조직까지 나왔는데 사일러스가 이성인 관계로 동특 갑니다. 그리고 팔게요. 선봉대. 더 좋네 시바나가. 요새까지 붙어서. 자, 세라핀 시바나 기술광, 일라오이 시바나 요새, 라피르 대검.
전투 전에 정.
안 팔게요. 아예 팔자. 음. 이걸로 바꾸고. 동특 여기도 이깁니다. 뭐야 갑자기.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려.
이깁니다. 일단 돌려볼게요. 계산된 강화? 찬란한 재조정기 갑시다. 아, 집니다. 집니다. 일라오이 칼.
나이스! 예!
어, 자야 벌써? 팔고. 아, 까비. 이걸로 갈게요. 빛나는 축검. 아, 레벨업 칠걸. 이깁니다. 에이랑 오로라, 레오나.
무고한
진, 아, 진도피라. 사격수. 음.
집니다. 여기도 동특이네. 그렇지. 레오나까지. 잘 모르겠다. 뭘로 가야 될지. 아, 집니다. 까비. 어, 영구? 어, 이인조 가봅시다.
나이스!
그렇지. 오라. 아이템 주세요. 오로라. 자, 요거. 집니다. 진 레넥 나오면 끝. 그렇지. 연운 집니다. 네, 가서 레넥 나오면 끝. 또 오로라. 레넥 나오면 끝. 팔구 연운 내셔 내셔 갈게. 아, 여기까지 일단 집니다. 그렇지. 마법 일단. 마법. 자, 이거 묶을게요. 이깁니다. 베인 사고 진까지.
깨우쳐
일단 다 모았고. 아, 용발로.
어, 예.
그렇지. 팔고. 이깁니다. 반등 성공. 레넥만 나오면은 칠 동물 특공대 완성입니다. 레넥, 레넥,
현장 연구 중이라고.
레넥. 아, 레넥이 나와줘야 되는데. 어허, 그렇지. 이깁니다. 칠 소테크 일 등 이깁니다. 동특 없으면은 방템. 그러면은 요거. 아씨, 레넥만 나오면 되는데. 뭐 삼이라 이성. 와, 그렇지. 어우, 놀래라. 자, 두 명 컷. 자, 불탔고요. 오 연승 중. 칠동특 두 명이나 있네. 상징도 있고. 오범조에 트페캐리. 여기 만났네요. 동특. 아, 레넥이 나왔네. 그렇지. 들어가시고요. 자, 두 명 탈락. 순방. 음, 오로라는 소환을 못하네. 무조건 다른 유닛인 거. 일단 팔고. 그렇지. 완성이요. 다 모았습니다. 그리고 아이템 내놔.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갑시다.
승. 아, 진이다. 십렙이야. 여기서 조금 뽑아야 돼. 그렇지. 아! 그렇지. 오케이, 레오나 한 명 더 들어갔어. 그렇지. 자, 삼 위권 범조랑 싸울 것 같아요. 아하, 자야잖아. 레오나 삼성 나올 수도 있는데 일라오이가 더 체력 많아. 바꿔줬습니다. 체력 올라가고요. 레넥톤. 그렇지. 이깁니다. 일 등 동특. 일단 동특. 뭐 필요는 없지만 없는 것보단 낫지. 진을 줘야 되냐. 레넥? 자, 결승전. 그렇지. 들어가시고요. <laughs> 칠 동물 특공대 자야 한번 해봤습니다. 이기는 이기야 이기. 구독과 좋아요. 이기고 싶으면 이기자 롤체 조대꾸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Thanks for watching. Please subscribe and like notification settings.